여러분들은 검카드를 앞에서 같이 알아봤었는데요. 검카드의 의미를 어떻게 생각해 보셨나요? 일상에서 검을 만나면 여러분들 이제 카드가 떠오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원소들을 배우고 나면요, 습관처럼 새로운 대상을 바라보면 그 원소가 떠오를 수 있거든요. 그러면 잘 배우고 계신 겁니다. 아, 저기에 검이 놓여 있구나. 아, 저기 지팡이가 놓여 있구나. 아, 저기 컵이 놓여 있구나. 라는 생각을 떠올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검카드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부분은 바로 검의 기능이었습니다. 검은 바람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바람의 풍, 즉 움직임입니다. 움직인다는 건 상황에 맞춰서 결정하고 이성적 판단을 하는 것이고요. 또 뭔가를 추진하는 힘이기도 합니다. 반면에 검은 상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주 날카롭잖아요. 저도 요리를 하다 보면은 가끔 손을 벨 때가 있는데 그런 것처럼 조심스럽게 다뤄야 될 것이기도 합니다. 또 생각이 많아지면 그건 바로 걱정이 되기도 하고 결정을 내리지 못하는 상황으로 흘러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적절하게 검을 사용하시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카드를 활용하실 수도 있고 일상에서 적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타로 상담에서 어떻게 검을 이해할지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검카드 6번 카드입니다. 여기 검카드 6번을 보면 강을 건너가는 배가 보입니다. 누군가 노를 젓고 있고요. 여기 두 사람이 앉아 있습니다. 한 사람은 어른처럼 보이고요. 한 사람은 아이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검은 배 한가운데 6개가 꽂혀 있습니다. 드는 생각이 있죠. 이 사람들은 어디로 가는 걸까요? 왜 가는 걸까요? 그리고 이들이 건너서 도착할 곳은 어디일까요? 이런 이야기들을 상상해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로 내담자에게 여러분들이 상담에서 해볼 수 있는 방법은 과연 이 중에 누가 당신처럼 보입니까? 라는 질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담에서 누군가 인물이 나온다면 그 인물은 어떻게 보이는지, 본인이라면 어떤 모습일지를 물어보시면 상담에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검카드 6번의 핵심 키워드는 뭘까요? 치유와 극복입니다. 강을 건넌다는 것, 어떤 어려운 상황을 넘어선다는 것, 자기에게 주어진 부담을 내려놓는다는 건 치유, 건강하게 회복하는 거고요. 어떠한 난관을 넘어서는 거죠. 극복의 의미가 있습니다. 강을 건넌다는 건 바로 그런 의미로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검을 꽂고 있는데요. 이 검도 나중에는 내려놓을 수 있게 되겠죠. 반대로 이 카드를 해석한다면 난관과 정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직 강을 건너지 못하고 있고요. 뱃사공의 힘에 의존해서 강을 건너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무게도 있고 이들이 아직 지고 있는 짐들도 보이거든요. 그래서 좀처럼 나아가지 못하는 상황, 또 눈앞에 있는 어려움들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제가 이 카드를 해석할 때 긍정적인 요인으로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은 바로 길 건너가 보인다는 거죠. 이쪽에서 저쪽으로 건너간다면 언젠간 선착장에 도착할 것이고 그렇다면 새 출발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강에 어디쯤 와 있는가는 내담자와 함께 탐색해 보시면 좀 더 깊이 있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다음 카드, 검카드 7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사람이 있습니다. 한 사람이 검 5자루를 들고 뒤를 힐끔 쳐다보며 앞으로 가고 있습니다. 뒤에는 검 2개가 꽂혀 있고 자세히 보시면 여기 천막들 뒤로 사람들이 모여 있는 것이 보입니다. 이들과 좀 동떨어져 있는데요. 이 카드의 의미는 긍정적일까 부정적일까? 이 카드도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당장 검을 보면 5개를 가지고 가는 이 사람의 표정이 좋아 보입니다. 그런데 두 자루가 자꾸 마음에 걸리죠. 검카드 7번의 의미는 무언가를 시도하는 시도와 신중을 담고 있습니다. 새로운 시도, 자기가 얻은 것들을 가지고 출발하고 있고요. 반면에 내가 한 행동이, 내가 한 결정이 과연 좋은 결정일까? 신중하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 카드의 부정적 의미는 회의적인 겁니다. 과연 내가 얻은 것이 진짜 얻은 것인가? 이게 내가 원했던 것인가를 생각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안 좋은 영향을 줬을 수도 있고 내가 안 좋은 영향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걸 악의라고 하는데요. 악의적인 선전 뭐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그래서 원치 않는, 뜻하지 않은 또 부정적인 뜻으로 해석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상황은 내가 그렇게 비춰지거나 또는 다른 사람들을 내가 그렇게 바라보게 되는 경우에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검카드를 통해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카드는 검카드 8번입니다. 그림을 보면 조금 이 상황이 어려워 보입니다. 왜냐하면 검 8개가 주위를 둘러싸고 있고요. 눈은 가려져 있습니다. 이 사람을 묶어 있는, 속박하고 있는 포박이 보이는데요. 여러분들은 이 상황을 어떻게 바라보시나요? 상당히 어렵고 힘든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빠져나올 방법이 없지는 않습니다. 바로 그건 발이 자유롭다는 거죠. 우리가 검이 실질적인 두려움이라기보다는 내면에 있는 걱정이나 감당해야 될 책임이나 결정해야 될 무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검카드 8번은 자각, 스스로 인식하는 것과 선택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스스로 선택해서 한 발 나아가는 것이 모든 상황을 정리할 수 있는 힘이 되고요. 그렇다면 그것은 눈에 보이는 것을 정확히 볼 필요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어떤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있다면 이 사람은 되게 혼란스럽거나 자기 스스로 어떤 결정을 내릴 수 없는 상황입니다. 무기력하다고 볼 수 있죠. 주변 상황이나 고려해야 되는 부분, 스스로 감당해야 될 책임이 너무 커서 그것을 쉽게 결정내지 못하는 상황이라고 이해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내담자에게 물어봅니다. 과연 당신의 검은 몇 자루입니까? 당신에게 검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지금 당신은 어느 정도의 상황입니까?를 보여주는 게 검의 개수이기도 합니다. 물론 검의 개수는 여기서는 적을수록 좋다고 보여지는데요. 상황에 따라서는 또 이런 상황이 주어질 수 있기 때문에 주어진 상황에 맞게 해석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검 9번 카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사람이 지금 잠자리에서 일어나 얼굴을 감싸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뒷면으로 검이 9자루가 놓여져 있고요. 자세히 보시면 이 침상, 침대의 그림이 뭔가 칼싸움을 하고 한 사람이 넘어져 있는 그림으로 보여집니다. 앞에는 장미꽃이 있는 이불이 놓여져 있습니다. 이 사람은 얼굴을 가리고 잠에서 깨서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이 카드를 불면의 카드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잠을 못 이루는 것, 또 자다가 깊이 잠들지 못하는 것. 여러분들은 가끔 걱정이 있거나 또 중요한 일이 있으면 이러한 경험을 해보신 경우가 있을 겁니다. 이 사람 앞에 놓여 있는 것은 중대한 일이고 스스로 감당해야 될 책임입니다. 그러면 이 카드의 키워드는 뭘까요? 바로 직면과 결심입니다. 모든 상황이 항상 생각을 많이 하거나 걱정을 많이 한다고 해서 해결되는 건 아니죠. 분명히 선을 그어야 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어떤 걸 얻어야 될 때도 있고 때로는 포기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그 상황에 맞춰서 스스로 그것을 직면하고 결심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반면에 이 카드는 지금 보이는 그림처럼 불안감이나 후회를 드러내기도 합니다. 지나간 일에 대한 후회거나 앞으로 일에 대한 걱정이나 불안을 갖고 있는 카드이기도 합니다. 카드 자체가 지금의 상황을 보여주기도 하고 내면의 문제를 보여주기도 하니까 잘 탐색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검카드 10번을 보겠습니다. 이 카드도 굉장히 무섭고 부담스럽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부정적 카드는 부정적 카드가 아니라 긍정적인 신호의 출발이라는 걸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한 사람이 검 10개를 등에 꼽고 누워 있습니다. 얼굴은 알아볼 수가 없는데요. 저 먼 동으로 먹구름 뒤로 밝게 동이 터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밝은 분위기가 보여지는데요. 이제 이 사람의 고통이 끝이 났습니다. 이 카드는 성장하고 회복하는 카드입니다. 우리가 비온 뒤에 땅이 단단해진다고 하죠. 어떠한 어려운 결정을 하거나 어려운 일에 직면하고 그 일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사람은 더 성장하고 성숙하게 되는데요. 바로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힘든 일을 겪을 때는 실패와 좌절이라는 감정을 느끼게 되는데 그것이 이 카드에 담겨 있습니다. 지금 상황이 어렵고 힘들더라도 먼 곳에 희망이 있고 그 희망은 바로 지금 시작된다는 걸 기억할 필요가 있는 카드인데요. 내담자들에게 그런 힘을 줄 수 있는 상담자가 되시고 상담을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검카드 6번부터 10번까지 함께 알아봤습니다.